네, 안녕하세요. 슈트입니다. 오늘은 예스트레이더에서 제가 자동 매매를 구현한 지 거의 한 삼 개월 정도? 사 개월인가 삼 개월 정도 됐을 텐데, 현재 일 차적으로는 코드를 완성을 해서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공유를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저번 주까지는 청산 로직이 제대로 구현이 되지 않아서 그 제대로 된 결과를 공유를 드릴 수가 없었는데요. 같이 자동 매매를 연구하고 있는 동생들이랑 그 어떤 오류가 있는지 결국에는 찾아가지고 이번 주에 수정을 했고요. 그리고 그 수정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그때 영상 공유드린 이후에는 그 매매를 딱 한 번 했어요. 시스템이. 제가 아마 일월 십이일 이전에 그 매매한 것만 공유를 드렸을 텐데 일월 십이일 이후에 딱 한 번의 매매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어제 매매를 한 거죠. 어제 시스템이 여기서 매수를 해서 어, 청산은 여기서 했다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청산 로직이 원래 안 먹히다가 그 코드 오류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수정하니까 지금은 잘 먹히고 있고요. 그 이후에는 따로 뭐 시스템이 나온 게 없는데 일단은 가상으로는 계속 돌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예스트레이더의 시스템 트레이딩 메뉴를 보시면은 여기 시스템 성능 보고서가 있어요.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어, 시스템 성능 보고서 화면이 나오는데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어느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손익이랑 그 다음에 승률 그리고 뭐 수익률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, 일단은 이게 오 분봉이고 만봉 기준이라서 그 backtesting이 이 개월밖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예스트레이더에서 그 제공하는 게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일단 그 기간 동안의 결과는 이렇게 나왔고요. 수익률은 대략적으로 이 점 팔육 퍼센트라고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프도 다행히 이렇게 우상향하는 그래프로 나타나고 있는데 뭐 또 모르죠. 하락장이 오면은 이 그래프가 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처음 만든 매매 프로그램인데 뭔가 그래도 결과가 나왔다는 거에 되게 만족을 하고요. 그런데 솔직히 이 프로그램이 지금 완벽하게 완성이 된 건 아닌 것 같아요. 계속 차트를 분석하면서 어떤 부분이 취약하고 그리고 그 취약점을 개선하려면 어떤 코드를 추가적으로 보완해야 되는지 이런 연구를 계속적으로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청산 로직 같은 경우도 어떻게 하면 좀 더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런 로직들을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 차적으로 완성된 결과물을 오늘 이렇게 공유를 간단하게 드렸고요. 앞으로 로직을 추가적으로 보완을 해서 하락장에서도 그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짧지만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미국 주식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